측면으로 시선을 옮기면 EV9 위 차체 비율이 얼마나 안정적인지 바로 느껴진다. 긴 휠베이스와 짧은 overhang은 실내 공간에 대한 기대감을 높여주며 새로운 휠 디자인은 고급스러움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강조한다. 2026년형에서는 휠 옵션과 바디 컬러 선택 폭이 더욱 넓어져 소비자의 개성을 보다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다. 후면부 역시 단순하지만 강렬하다. 세로형 리어 램프는 EV9만의 시그니처 요소로 자리 잡았고 밤이 되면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존재감을 발산한다. 전체적으로 외관 디자인은 과하지 않으면서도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를 확실히 전달한다. 성능 면에서 기아 EV9 2026년형은 대형 전기 SUV에 대한 고정관념을 다시 생각하게 만든다. 최신 전기차 전용 플랫폼을 기반으로 강력한 전기 모터와 대용량 배터리가 조합되어 여유로운 가속 성능을 제공한다. 일상 주행에서는 부드럽고 조용한 움직임이 인상적이며 가속 페달을 깊게 밟았을 때는 대형 차체가 믿기지 않을 만큼 즉각적인 반응을 보여준다. 고속도로 주행 시에도 안정감이 뛰어나고 차체의 흔들림이 잘 억제되어 장거리 이동에서도 피로감이 적다. 주행 보조 시스템과 전자 제어 기술 역시 한층 진화했다. 2026년형 EV9에는 최신 반자율 주행 기술이 적용되어 차로 유지, 자동 거리 조절, 정체 구간 주행 보조 등이 더욱 자연스럽게 작동한다. 운전자는 보다 편안한 상태에서 차량을 컨트롤할 수 있고 전기차 특유의 정숙함과 결합되어 프리미엄 SUV다운 주행 경험을 제공한다. 또한 충전 성능 역시 개선되어 급속 충전 시 짧은 시간 안에 충분한 주행 거리를 확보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이다. 실내로 들어오면 EV9 위 진가가 본격적으로 드러난다. 대형 SUV답게 넓은 공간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며 3열까지도 성인이 편안하게 앉을 수 있는 여유로운 레이아웃이 인상적이다. 대시보드는 심플하면서도 미래적인 디자인을 채택했고 대형 디스플레이가 자연스럽게 연결되어 운전자 중심의 인터페이스를 완성한다. 물리 버튼을 최소화하면서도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해 처음 타는 사람도 쉽게 적응할 수 있다. 시트와 내장 소재는 고급스러움과 친환경 요소를 동시에 고려했다. 부드러운 촉감의 소재와 세련된 컬러 조합은 프리미엄 SUV에 걸맞은 분위기를 만들어주며 장시간 탑승에도 편안함을 유지한다. 2열과 3열 승객을 위한 편의 사양도 풍부해 가족 단위 이용자에게 특히 매력적으로 다가온다. 실내 수납 공간 역시 효율적으로 설계되어 대형 SUV의 장점을 최대한 살렸다. 기아 EV9 2026년형의 예상 가격은 전기차 시장과 대형 SUV segment를 모두 고려했을 때 경쟁력 있는 수준으로 책정될 가능성이 높다. 기본 모델은 합리적인 가격대로 시작하면서도 상위 트림으로 갈수록 다양한 편의 사양과 고급 옵션이 추가되어 선택의 폭을 넓힌다. 전기차 보조금 정책과 지역별 혜택을 고려하면 실제 구매 부담은 더욱 낮아질 수 있다. 이는 EV9이 단순한 플래그십 전기 SUV가 아니라 현실적인 선택지로 자리 잡을 수 있는 이유다.